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어제자죠. 12월 17일자로 이제 시트론 리서치가 도어대시에 대해서 공매도 보고서 그 숏 리서치를 냈습니다. 시장에 어떻게 보면은 뭐 순기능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지만 지금의 장에서는 잘 먹힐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이제 잘 먹힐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어떤 지금은 사실상 거대한 유동성의 흐름에 역행하는 것이 이제 이런 공매도 보고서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래도 high risk는 high risk에 맞게 항상 여러분이 포트폴리오상 비중은 적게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이제 M1 같은 경우 실제 협의의 통화는 51% 정도나 늘어났습니다. 그런데도 S&P 지수는 전고점 대비해서 약 10% 정도만 상승했죠. 그렇게 본다면 굉장히 적어 보일 수 있겠지만 뭐 이걸로 모든 게 해석되진 않습니다. 마침내 백신이 나오고 접종이 시작되면 EPS는 회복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많은 기업들이 실제 우리 삶에 있는 우리의 자영업자분들이라든지 미국의 자영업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언데드 부채라 그래서 이런 좀비 기업들이 갖는 부채가 많아진 만큼 여러 가지 시장의 위험성도 함께 존재하는 때이기도 하죠. 그럼에도 이제 백신이 나오고 접종이 시작되면 EPS는 회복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기에는 유동성이 그만큼 커졌고 시장의 위험은 있기 때문에 일부 섹터에서 카지노화 될 수밖에 없겠죠. 조금 과할 수 있겠지만 한국 주식에도 그렇듯 주로 지금 주식은 스토리에 의해서 굴러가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이 도어대시를 보면서 이제 예전에 했던 생각은 제 개인적으로는 식자재 유통에 대해서 이전에도 조금 얘기를 드렸었지만 많은 고민을 했었고, 그리고 점차 우리나라도 고스트 키친 아니면은 뭐 이런 버추얼 키친 이렇게 말하는 공유 주방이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전에 이제 식자재 유통을 제가 자본이 없으니까 같이 이제 사업을 준비하던 사장님이 계셨습니다. 그 사장님은 기억을 하셨을 것 같은데, 뭐 외국에서 특히 그 당시에 뉴욕에서 몇 년 전부터 버추얼 키친 혹은 고스트 키친이라고 해서 공유 주방 같은 배달 전문 주방 같은 것이 유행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배달의 민족이 배민키친이라고 해서 그 다음에 달아왔고 3개월 만에 바로 현실화 되더라고요. 물론 아직도 초기 단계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방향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지는 또 요즘은 않습니다. 요즘 보면은 공유 주방들보다도 사람들이 이런 원래는 죽어가는 골목 곳곳에 저렴한 임대료로 들어가 있는 이런 배달 전문점들이 많이 생겼죠. 그런 문화가 새로 생기기 시작한 시점입니다. 배민이라는 하나의 플랫폼이 소비력을 물고 와주는 어떤 개인 사업자에게는 그런 플랫폼이 되기 때문에 이제 앱 내의 마케팅이라든지 여러 가지 메뉴 연구, 리뷰 연구 같은 것만 잘 한다면 충분히 부동산이 B급, C급 입지일지라도 승부를 잘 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고 요약할 수 있겠죠. 근데 도어대시 얘기를 함에 있어서 배달 사업이 전체적으로 지금 매출도 그렇고 성장을 하고 있고 잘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수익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그걸 공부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배달 수수료나 광고 매출 등으로 돈을 버는 구조로 지금 배달의 민족이나 이런 데는 가고 있는데 결국에 경쟁이 격화될 때마다 수익성이 크게 안 좋아지는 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매출은 크게 성장하지만 이런 면에서 영업이익단에서는 실제 기대보다는 좀 별로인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이런 디스인플레이션 상황이 유지될 거라고 감안하면 아무래도 먼 미래의 가치, 그거를 순현재 가치 NPV로 더 많이 땡겨올 수 있기 때문에 성장률이 좀 가득하고 이런 촉매라 그러죠. 촉매들이 많은 기업들에게 돈이 몰리고 관심이 몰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모든 기업들이 넥스트 테슬라처럼 막 이렇게 광범위하게 다뤄진다는 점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경계해야 될 신호이고 그런 느낌이겠죠. 그럼에도 문제는 이 버블은 원래 항상 꺼지고 나면 알 수 있고 그리고 어디까지 갈지를 모릅니다. 그게 문제죠. 그래서 얼마 전에 댓글에서 달아주셨다시피 정말 버블이 언제까지 끝날지 혹은 이제 뭐 그게 아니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제 어떻게 보면 절대자만이 안다 이런 상황이죠. 예를 들어서 클라우드 데이터 데이터 lake의 시대를 열 거라는 스노우플레이크, 그리고 게임 엔진으로서의 새로운 이제 빛이 될 거다. 그리고 AR과 VR의 기대를 안고 있는 유니티, 그리고 사람들이 락다운 때문에 이런 배달을 많이 시켜 먹을 거라 그런 걸로 잘 될 거란 스토리로 상승한 도어대시, 상황이 좋아지면 여행을 갈 것이고 그런 숙박 양은 에어비앤비가 훨씬 많기 때문에 에어비앤비가 시대가 올 거라는 기대로 상승한 에어비앤비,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굉장히 많은 돈들이 이쪽에 쏠리고 있고 사실 여기서도 똑같이 얘기되는 거지만 high return은 high risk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겠죠. 이렇게 뭐 많은 돈을 한 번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현금 흐름이 여러분이 매우 좋아서 매월 뭐 몇천만 원씩 버는 사업자분들이 아니시라면 개인 투자자들은 솔직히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한 달에 뭐 몇백만 원 벌기 위해서 쓴맛 매운맛 참아가면서 회사 열심히 다니신 거니까 하이 리스크는 그 리스크만큼 내가 진짜 감당할 수 있는 크기만 넣으시기를 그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뭐 리스크가 없는 회사는 없지만 주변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하이 리스크로 생각하지 못하고 들어간 기업이 하락하기 시작하면서 점차 계속 맨날 주가창 확인하시고 일상생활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도 한때 그랬고요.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주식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 자기의 성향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성향이 내가 뭐 가치주를 선호하는지 성장주를 선호하는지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그 대신 어떤 나에 맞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얘기를 하듯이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연구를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대신에 오래 하셔야겠죠. 결국에는 이 주식을 하면서 복리의 힘을 기대하는 것이 가장 개인 투자자의 큰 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어쨌든 시트론 리서치가 냈던 price target 40달러는 좀 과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얘네 입장에서도 그거를 숏을 그냥 확 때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기업 자체는 또 매력적인 기업이고, 그러니까 기업 가치와 주가를 같이 놓고 볼 수는 없겠죠. 그거는 또 다른 겁니다. IPO 했다고 해서 다 이렇게 오르는 건 아니고 이런 최근에 에어비앤비나 도어대시가 이런 경종을 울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게 이제 전체 올해 IPO에 따른 IPO ETF를 여기다가 그린 건데, IPO ETF로 봤을 때도 확실히 이 전체 지금 물론 거물들이 많이 들어왔다 이런 얘기가 있기도 하지만 지금의 장세에는 어쨌든 첫날 막 2배 이렇게 뛰는 애들이 많은 만큼 버블이 끼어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어쨌든 뭐 좋은 기업이라는 데에서는 지금 워낙에 셧다운이 심했기 때문에 배달 사업자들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기준으로만 원래 매출이 작년 기준으로는 6억 달러 정도였는데 올해는 이제 19억 달러로 3배 이상 급증했고 4분기까지 포함을 하게 된다면 대략 이제 26억 달러 정도만큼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죠. 그럼에도 어쨌든 아직까지는 영업 손실을 내고 있고 마케팅 활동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영업 손실을 아직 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 스토리가 좀 강력한 이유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올해 잘 됐던 것도 있고 도어대시가 후발주자임에도 후발주자였는데 그럼에도 50% 이상의 마켓 쉐어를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런 굉장히 높은 multiple을 가져가긴 했습니다. 좀 과하다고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좀 보게 되면 우버가 포스트메이트를 인수함으로써 이런 원래 주자들의 반격이 시작됐다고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버 얘기를 하면서 그 디즈니에 대해서도 같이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본업보다 부업에 집중하게 되는 기업들이 두 가지가 보였습니다. 디즈니도 그렇고 우버도 그렇고 이런 부업 쪽을 아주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는 기업입니다. 디즈니는 최근에 좋아 보이는 기업으로 얘기를 드리기도 했었는데 매출 비중으로 볼 때 테마파크가 줄어든 만큼 스트리밍을 굉장히 많이 늘렸습니다. 그리고 미디어도 많이 확장을 했죠. 그래서 미디어와 스트리밍의 매출을 많이 채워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즈니 플러스 가입자로만 볼 때 물론 디즈니 플러스가 여기 감안하셔야 될 건 기존의 다른 것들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쌉니다. 월간 이제 상승을 했더라도 대략 8달러 정도인데 넷플릭스가 한 달에 스탠다드는 13.99달러고 프리미엄은 17.99달러로 인상할 계획을 밝혔죠. 그럼에도 디즈니 플러스는 이런 자본력을 갖추고 있고 계속 매년 140억 달러 정도만큼을 투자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정도를 하려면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대략 200억 달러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디즈니 플러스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의 힘이라든지 스트리밍의 힘이 돋보이는 상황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볼 때 매출상으로 보게 되면 이번 분기에 2018년도 정도 수준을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이런 direct to customer 사업부가 이제 흑자를 내려면 2024년 정도쯤은 되어야 사업부 단위의 적자를 탈피할 것이라는 기대가 생기고 있죠. 그만큼 얘네들이 공격적으로 여기서 나가고 있다는 점이고, 나중에 백신이 보급된다면 이런 그 테마파크 분야에서 상승이 지속됨에 따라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시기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괜찮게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우버 같은 경우는 차량 호출 서비스는 원래 연도에 비해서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인데 이게 이제 13억 6,500만 달러가 됐습니다. 그런데 음식 배달 매출이 14억 5,100만 달러가 되면서 100%가 증가했죠. 그러면서 두 배가 되면서 음식 배달 분야가 차량 호출 사업부보다 더 많은 매출을 가져다 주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음식 배달 회사가 지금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 분야가 워낙에 잘 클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버가 7월에 포스트메이트를 26억 달러에 샀습니다. 대략 이제 3조 원 정도인데 이걸 살 때도 좀 비싸게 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는 있었지만 all 주식으로 딜을 한 거기 때문에 암드가 자일링스를 인수할 때처럼 지금의 이런 상승하는 주식시장에서는 서로 나쁜 게 없었던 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딜은 전체적으로 우버와 포스트메이트라는 그런 두 개의 브랜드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front-end, 한마디로 여러분이 접근하게 되는 우버이츠와 포스트메이트라는 브랜드는 그대로 있으면서 예를 들어서 뭐 요기요와 배민이 합병을 했었던 것처럼 그런 브랜드는 그대로 두면서 별도의 브랜드로 운영되지만 딜리버리 기사님들을 포함한 백엔드 운영, 그런 딜리버리 기사님들 풀은 통합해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현재는 수수료가 비싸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이런 딜리버리 풀을 제공할 수 있는 큰 기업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자체적으로 딜리버리 풀을 운영할 수 있는 뭐 맥도날드라든지 이런 큰 기업들은 이제 계속해서 대시나 우버이츠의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자체적인 배달이나 픽업 인프라에 더 많은 비용들을 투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맥도날드는 너무 큰 기업이니까 그 정도가 아니더라도 전체적으로 이 매달 배달 물량이 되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자체 배달 인프라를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분야도 전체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건 맞는데 수익 구조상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 인사이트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한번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씩 저는 투자에 어쨌든 제가 모든 걸 다 알 수 없겠잖아요. 그러니까 구루님들의 의견이나 애널리스트 분들의 의견을 많이 참고를 하는 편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에서도 비이성적 과열이라는 책으로 많이 알려진 로버트 슐러 교수님도 지금은 바이러스로 인한 낙관주의, 그런 optimism이 지금 시장 전체를 지배하고 있다면서 가격은 높은 건 맞나, 그렇지만 캐시 아웃, 한마디로 이제 현금화하진 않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의 가격이라는 거는 전체적인 마켓의 가치겠죠. 이 전체적인 시장은 클라우드나 친환경 AI 등 몇 가지 이제 5G는 몇 가지 트렌드들로 주도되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마음이 공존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산업이 바뀔 거냐 말 거냐 이렇게 생각했을 때 바뀌고 있는 점은 2017년도 혹은 어떤 스마트폰이 등장한 그 시기부터 쭉 바뀌어 오고 있는 시점이고, 그리고 또 올해부터 사람들이 너무 과도하게 많은 관심을 갖고 또 이런 스토리가 풍부한 기업들을 찾고 있는 것도 맞고, 그렇다고 또 지금의 가치를 적당히 책정할 수 있느냐 하면 그것도 역시 통화량이 늘었고 채권의 상대적인 매력도가 떨어지는 시기인 것도 맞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가능성이 공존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떨어질 거란 분들도 있고 올라갈 거란 분들도 있고 이런 장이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가짜를 팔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측면을 고려하면서 뭔가의 콘텐츠를 제공해드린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냥 오를 거라 생각하면서 짤 수도 있겠고 그냥 내릴 거라 생각하고 짤 수도 있겠지만 양쪽의 의견을 듣고 조금 더 설득력 있는 의견을 전달드리는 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쪽으로 좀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투자의 생각 중에 도어대시에 대한 생각으로 시작해서 이 디즈니나 우버, 로버트 슐러 씨 얘기로 끝났는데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칩니다. 그리고 JP모건의 2021년 경기 전망 자료가 있는데 이거를 한 만들면은 15분, 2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이거를 아마 이제 일요일 날 작업을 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워낙에 자극적인 걸 좋아하시다 보니까 경기 전망을 잘 안 보실 것 같은데 어쨌든 준비는 다 마쳤고요. 내일 아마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